코린이 흑반입니다. 저는 지금 마이너스 구백만 원 정도 손실 구간에 들어와 있습니다. 리플 루멘을 추매를 했습니다. 추매했고 메탈에도 다시 들어갔습니다. 세타 토큰 역시 들어갔고 어, 소액으로 들어간 코인들은 지금 빨간불에 들어와 있습니다. 어, 다시 한번 형들 리플이 어, 쏴주기를 기다리고 있고 어, 이렇게 장기 존버 대응을 하면서 흑반 나름대로 어, 버티고 있습니다. 제 방식이 장기 존버 대응이라는 개념으로 어, 일 년 동안 이렇게 해왔지만 투자의 방식은 전부 다 다른 것이기 때문에, 때문에 저는 이렇게 존버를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리플 가격이 현재는 형들 천삼백 원대지만 결국은 개미 털기였다, 개미 털기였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이 털기에서 털고 나서 어, 그 다음 고점인 이천 원, 이천오백 원대를 돌파할 수 있을지는 조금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흑반과 함께 존버하신 형들 멘탈 어, 힘들었을 때도 많았겠지만 좋은 날이 곧 다가올 거라고 봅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흑반이를 보면서 형들도 좋은 에너지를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흑반 곁에는 리플 장투를 하는 우리 존버 형들이 옆에 묵묵히 있다고 믿으며 오늘도 존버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존버는 승리한다.